지금 6월 중순이 됐는데요.
예.
오늘 레몬나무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신다고 그러셨거든요.
예, 지금 우리가 측지, 이 측지를 이렇게 좀 잘라줘야 이 밑에 있는 과일이 달려 있는데 햇빛도 들어가고 영양도 골고루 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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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몇 년 된 나무입니까?
요게 햇수는 5년 된 나무인데 요거는 분에 있던 걸 늦게 심어 갖고 심은데 밭에 심은 거는 지금 이게 2년째 되는 거거든요.
예. 네. 아, 2년째요? 이렇게 줄기가 위로 쭉쭉 뻗어 올라가는데요.
예. 이게 이제 도장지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이게 이제 이름을 이렇게 잘라줘야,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리로 다 이 밑으로 다 영양도 위로 올라가는 걸 차단시키고 햇빛도 이게 빛이 밑으로 더 들어올 수 있죠.
아, 위로 안 자라게요? 네. 네. 예. 이거 가지 자르는 거는 6월 달 정도 하는 건가요?
이렇게.
아니면 가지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보면서 하시는 건가요?
이게 지금 요거는 이게 올 봄에 요만큼 올라온 거거든요.
예, 예.
이렇게 요 정도 올라오니까 이게 지금 다 봄에 여기 자른 데서 보면은 올라왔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이런 부분은 잘라줘야죠. 이렇게.
아, 빨리 잘라주는 게 영양분도 내려가고 좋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서요.
그래야 이제 과일도 이게 달려있는 과일 요런 데도 영양이 골고루 갈 수 있고, 또 이게 햇빛 들어가는 부분도 이렇게 보면 이 가지도 여기 이렇게 있을 때보다 자르고 나면은 공간이 생기잖아요.
예, 예, 네. 아, 예. 그렇죠. 예, 아, 잘리면 햇빛도 많이 들어가고,
그죠? 그렇죠. 이런 여기도 이걸 자르고 싶은데 이게 달려있으니까 못 자르지.
아, 예, 열매가 달리면서.
<laughs> 이게 못 자르잖아요.
<laughs> 아, 달린 건 어쩔 수가 없이 이제 놔두고요.
그죠? 예. 이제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거 여기 내가 잘랐는데 이것도 좀 이렇게 좀 잘라 놓으면은 햇빛이 들어가고 환기도 좋고, 응?
예. 아, 네.
이게
그리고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조절하면은 나중에 열매 따기도 좋고 그렇겠네요.
아, 그럼요.
네.
이제 여기도 보면은 이 이제 우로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가지가 밑으로 가는 거, 이거는 이렇게 잘라줘야 돼.
예, 위로. 예.
이렇게.
아, 위쪽에 향하는 거는요.
예.
예.
이쪽으로 가야 이렇게 봐도 여기 공간미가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공간 이것도 자르고, 가능하면 우로 올라가는 거 잘라줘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 초기에 있던 나무보다는 나무 수형도 좋아지고, 여기도 세 가지 아니에요.
네.
그죠?
네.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인데 가운데 있는 걸 잘라주면은 이렇게 요놈을 자르면 여기 좁잖아요.
아, 예, 세 가지.
요거 이렇게 넓어지죠.
그렇죠. 예, 가운데를 잘라주면 공간이 넓어지고.
예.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예.
여기도 이렇게 보면 여기 가지가 우로 올라오는 놈 있잖아요.
예, 예. 예.
요거 잘랐는데 요 놈을 자르면 여기 <laughs> 다 <laughs> 이렇게 유도를 하죠.
이게 또 열매가 달려 있으니까, 잘 보면서, 예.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이 밑에 이파리하고 요 간격에 바람이 잘 들어가고 햇빛이 들어가야 과일도 이게 잘 굵어지고, 그렇죠.
예. 아, 예. 네, 네. 네.
이런 부분도 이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걸 자를 때하고 안 자를 때하고는 차이가 나잖아요.
네.
그죠?
예, 그렇네요. 제가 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또 레몬나무에 지금 여기 이 나무는 가시가 있잖아요.
예.
일반적으로 레몬나무가 가시가 있습니까? 아니면 이게 접붙여서 가시가 나는 겁니까?
레몬나무는 다 있습니다.
아, 가시가 있어요?
다 가시가 있고 귤나무도 있어요.
아, 예. 음, 예.
근데 귤나무는 저거보다는 좀 덜하죠.
아, 예.
응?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요렇게 지금 꽃이 있고 여기 열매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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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잖아요.
아, 저쪽에, 예, 예, 예.
여기도 있고.
예,
근데 이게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공간에 너무 이게 밀집되다 보니까 이게 바람도 못 들어오고 햇빛도 못 들어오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잘렸죠.
예. 음,
응?
아, 예, 예.
여기도 이렇게 과감하게.
음. 이렇게 자른 가지는 따로 또 이렇게 삽목할 때 사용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버리시나요?
이게 버려야죠. 이게 삽목은 시기도 지금 맞지 않거든요.
예. 아, 네.
이제 우리는 그 삽목은 많이 안 하고요.
네.
접 위주로 하죠.
아, 접붙이고 탱자나무에다가, 그죠?
3월 달에. 예, 예. 그렇죠.
가지는 다 버리시고.
이게 지금 보시면 아까보다는 이게 이 안에 공기나 환기 문제 그리고 빛 문제가 좀 낫죠.
네. 네. 네.
아까보다 이렇게 큰 것보다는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오래 자르고 내년에 자르면 요 정도 이렇게 되거든요.
위로 키우면서요?
그럼 이제 여기서 과일이 달리면 따기 좋고, 이게 너무 크면은 문제가 되니까.
예, 예, 예. 네. 높으면 사다리로 해야 되고 또 관리도 안 되고 하니까.
그렇죠.
여기 보면 이게 레몬이 지금 꽃도 피면서 열매도 열리면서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되거든요. 보통 꽃이 지고 열매가 맺어야 되는데 이게 꽃이 피어 있고 똑같은 열매가 있고 같은 가지인데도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열매, 예, 예. 그 이제 이게 그게 어떻게 본다고 들면은 좀 어떻게 보면 장점이고 좋은 거죠.
예, 예,
그 지금 보면은 이게 익기 시작하면은 꽃 지금 치는 것보다는 이게 빨리 커지잖아요, 과가.
예. 그렇죠.
그 이제 빨리 커지면은 이게 그 숙성, 그러니까 이 색깔 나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빨리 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요 놈 따고 그 다음에 요 놈 따고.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꽃을 딸 필요 없나요? 이거
이 꽃은 딸 필요 없어요. 지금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요 노란 거 있잖아요.
그냥, 예.
요거요.
네네네.
요렇게 된 거.
예.
요거는 자기가 잘 알아서 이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자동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적과는 이걸 그래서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자동으로 이렇게 다 떨어지니까 떴다 떼고, 예.
예, 지가 알아서 적정한 선을, 이런 게 이제 이런 게 도장지인데, 이게 이렇게.
예.
이게 도장지거든요. 이것도 도장지고, 도장지.
예, 예. 도장지?
이렇게 우로 올라오는 이렇게, 도장지.
아, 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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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가장 빛도 가리고,
예. 수영도 만들고, 예.
그래요. 예.
레몬팜 소개하면서 전국에서 이제 많이 왔었잖아요, 농가에서.
네. 많이 오셨죠.
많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떤 거였습니까?
그 제일 그 품종에 대해서 확신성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근데 그분들도 그런 걸 많이 물어봐요. 이게 과연 가을에 심어서 상품성이 있는 거냐?
네. 네, 네.
근데 상품성이 우리가 판매를 했을 당시 크기, 모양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국내에서 생산되는 여러 가지 레몬하고 비교해봐도 그 제가 봐서 이게 나무가 좋다고 생각하고 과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직접 오셔가지고 뭐 관심도 많으시고, 레몬을 좀 키워보고 싶으신 분도 많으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많이 왔습니다. 뭐 지방에서 뭐 많이 와서 지금 온실 짓는 분도 있고, 또 그거를 하려고 또 산 정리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이제 그분들도 와서 처음 보면은 왜 이게 꽃이 여기 있고 왜 이게 과일이 달리냐고 자꾸 얘기를 하거든요.
예, 네. 네. 아, 네. 예, 아까 같은 질문하네요.
이렇게.
예.
그런데 그게 어떻게 본다고 그러면 저도 너무 좋아요.
처음 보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과일같이 배가 한꺼번에 촥 구수같이 왔다가 딱 이제 그게 과가 형성이 돼서 따면은 되는데, 이건 오히려 본다고 그러면 동절기에 보면은 우리가 딸 때 11월, 12월 이렇게 딴다고 그러면 오래 봤잖아요.
예. 음, 예, 예. 예.
5월 달까지 우리가 땄잖아요.
예. 예, 제가 농장에 바로 옆에라도 봤는데, 예, 5월달까지 이렇게 나무에서 따는 거 봤어요.
5월 달까지 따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무에서 따서 직접 소비자한테 줄 수 있는 부분이 되다 보니까 저장하는 것도 좋고.
예, 맞아요. 예, 예. 보관할 필요가 없고, 나무에 달린 채로 계속 5, 6월달까지 있으니까, 가을부터 계속해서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게 이제 그 어떻게 본다고 그러면 상품성도 좋고 또 보관하는데 그런 뭐 비용도 안 들고 그런
예, 보관도 좋고, 예. 판로만 잘 돼 있으면은 정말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레몬. 예,
판로가 지금 우리 일반 과일 같은 거 복숭아나 이 배 사과는 이제 그렇게 유통망이 우리나라 잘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도매상에 가면은 이제 경매도 하고 뭐 그러는데, 레몬은 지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그런 그 유통 과정에 과일이 나갈 상품도 없어요.
예, 예. 아, 예. 양도 부족하고요.
적으니까. 예.
뭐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젊은 분들이 이렇게 와서 직접 판매도 하고 그러면은 잘만 키우면 고소득 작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실질적으로 본다고 들면은 우리가 열대야 과일 중에 이렇게 보면은 레몬이 제가 봐서는 괜찮습니다.
예, 네, 네,
그 수익성도 괜찮고 앞으로에 대한 그런 그 과일에 대한 선호도, 우리 국민들이 먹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부분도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좋다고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앞으로 가면 소비자들이 다 뭐 이거 지금 우리 거 이렇게 갖다가 뭐 이거 드셔보고서는 아 좋다고 그러는데 진짜 좋으냐는 아 이거 좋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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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그 대표님 이제 레몬 키우는 경력도 있으시고 시설도 이렇게 전문이시니까 시설도 이게 좀 하는데도 컨설팅도 해주시고 여러모로 좀 많이 도움이 되잖아요.
예, 그거는 제가 댕기면서 이걸 하실 분들 하면은 온실에 대한 구조, 그 다음에 그 온실에 대한 환기장치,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동절기에 보면은 저 남해안 같은 데는 난방 부분이 큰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보면은 우리 계절적으로 추울 때에 대비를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그걸 했을 당시에 이제 지하수로 이용하는 뭐 이제 수박 이런 교환도 있는데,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그 온실을 새로 질 때 온실의 폭 문제, 몇 줄을 심을 건가, 몇 줄에 얼마 심을 건가, 그러면 온실 규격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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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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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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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어놓고 나서 그걸 맞추려고 하면 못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제가 가서 짓기 전에 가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죠.
음, 네. 이 땅에 있는 토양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도 중요한데, 레몬은 제가 심어보니까 크게 안 가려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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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난 처음에는 배수 이런 부분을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도 흙을 받은 데거든요.
예, 예, 예,
황토 받았는데, 처음에 이게 좀 요짝에 있는 온실은 원래 그 여기 본토 흙이고, 이거는 제가 받은 흙인데, 그 걱정을 했는데 뭐 나무 크는 거 보니까 큰 영향은 없어요.
예, 네, 네, 음, 예, 예. 아, 그렇군요.
아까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레몬을 하고 싶은데 어떤 그 온실 부분에 대해서 생각이 많은데, 그 이제 온실을 짓는 방법도 방법이지만 온실을 그 위치에 이 어떻게 보면 남북 부분 이런 부분도 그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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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우리가 여기 이렇게 보면 저 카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저거 있는데 이게 단동이니까 그런데 연동이 된다고 들면은 저거하고 뭐 저 사이에 나무는 햇빛이 들어오는 양이 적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저쪽에 나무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래서 남북으로 다 짓는 온실이라는 걸 제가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음, 아, 예. 그건 나중에 좀 거기 자세하게 하실 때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런 거, 그 다음에 그 땅에 대해서 짓기 전에 동선이라고 해서 우리가 사람이 들어가서 작업하는 부분, 또 온실을 져서 어떻게 운영할 거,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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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음,
근데 그 일반적으로 지어놓고 나중에 이제 암마오리가 어떻네, 뭐 어떻네 이런 얘기가 되는데, 그런 걸 미리 알고 짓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레몬 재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레몬팜 대표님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저기 레몬 가지치기 설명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 네, 설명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